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 삼 일 동안도 보호하여 주시고 이제 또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우리의 생명의 말씀을 듣기 위하여 모이고 또한 선포하기 위하여 이 시간 허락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살아계신 그 생명의 말씀이 오늘도 역사하시길 원하옵고, 우리가 말씀을 주고받을 때에도 성령님 함께해 주셔서 기름 부어주시고 성령님의 역사하심으로 인하여 우리가 생명의 양식을 얻게 하옵소서. 첫 시간이 오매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어, 오늘은 새하늘과 새 예루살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어, 에베소서 일 장 삼 절로 십사 절의 말씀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 사함을 받았으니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으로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셨으니 곧 그 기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 예정하신 것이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모든 일을 그 마음의 원대로 역사하시는 자의 뜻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우리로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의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구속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기 보면 이 수신자가 누굽니까? 성도들과 신실한 자들이죠. 그러니까 일반 성도들과 더 소수의 특수 크리스찬들에게 지금 보내고 있는 글이죠. 그러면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말은 이 지구 밑에서 음부, 우주 저 끝까지 통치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라고 하는 이 말은 소수의 크리스찬 또 유업을 상속받는 아들들입니다. 그리고 천국 지배권을 받을 자들이죠. 앞으로 그 나라에 가면 어, 통치할 수 있는 그런 지배권을 받는 자가 되겠습니다. 로마서 칠 장에 보면 일반 크리스찬이 있는데 이게 육신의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세상 방법대로 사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예수를 믿지 않는 육의 사람은 아예 믿지 않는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고요. 로마서 팔 장에 보면은 소수의 크리스찬이 나오는데 이것은 영의 사람들입니다. 성령님의 지배를 받으며 사는 사람이고 성부 하나님을 아버지라 하고 양자의 영을 받은 자들입니다. 천국에서 상속을 받을 지도자 그룹이므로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고 하신다는 것이죠. 즉 모든 우주 만물이 그리스도의 장중에 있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기업은 유산이죠. 기업. 골로새서 일 장 이 절에 보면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하노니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그 신실한 형제들이 나오죠. 또 골로새서 일 장 구 절로 십이 절입니다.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주께 합당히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그 영광의 힘을 좇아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한다고 했어요. 그리고 빌립보서 일 장 삼 절로 칠 절입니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에서 너희가 교제함을 인함이라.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아멘.
그리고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이렇게 칭찬을 받습니다. 로마의 바울에게 특별 헌금을 보냈죠. 그래서 거기에 대한 것을 또 이렇게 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십일 절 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그리고 상급을 받는 소수의 크리스찬들이죠. 제목에서 말씀드렸죠. 새하늘과 새 예루살렘에 대해서, 거기에 대해서 한번 짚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가 태초하면 요한복음 일 장 일 장 일 절에 있는 영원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태초가 창세기 일 장 일 절이죠. 천지 창조에 대한 말씀이고, 그리고 천사 창조도 언제 되었는지 우리가 모릅니다. 그리고 천사 타락도 그 루시퍼가 어떻게 언제 그렇게 되었는지 기간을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그 혼돈된 이런 것들도 보면 그게 어느 때인지는 모릅니다. 그리고 아담 창조도 창세기 일 장 삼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그 아담 창조에 대한 내용도 그게 시기가 언제인지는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영원한 시간 안에서 이루어졌던 일들이기 때문에 모르고요. 아담 타락 이후의 시간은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비씨 사천백십사 년이 아담이 타락한 시기입니다. 그래서 그 생영에서 오히려 시간 속으로 들어오면서 육혼영이 변한 거죠. 그 육신은 살아있되 결국은 죽게 된다는 것이고, 그 영은 원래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육이 죽는다는 거죠. 비씨 삼천 년에 노아가 출생하죠. 그리고 홍수가 일어나고요. 비씨 이천사백오십팔 년에, 그리고 아브라함이 비씨 이천 년경입니다. 아, 세계의 학자들도 아브라함이 이천백육십육 년에 출생했다고 다 그렇게 역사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천오백 년경에 또 태어났고, 그 다음에 이제 천년대에 다윗이 또 태어났고, 그리고 비씨 사 년에 예수님이 탄생하시죠. 그리고 에이디 오백 년경에 로마 카톨릭 첫 교황이 나옵니다. 그레고리 일 세고요. 그 다음에 천년경에 천오십사 년인데요. 비씨 천오십사 년에 동서교회가 분리됩니다. 희랍 정교회와 함께 분리됩니다. 카톨릭이. 왜냐하면 성령의 발원 문제로 인해서 어, 그들이 그것으로 다퉈서 갈라서게 됩니다. 그리고 천오백십칠 년 비씨 천오백십칠 년에 마틴 루터에 의해서 종교개혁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천이십삼 년 현재로 이제 우리가 돌아왔다고 보면 되고요. 그런데 우리가 어, 휴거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하죠. 어느 시기인가 휴거가 되면 예수님이 공중재림을 하시고 그 위에서 하늘에서 공중재림 하실 때 이 땅에서는 칠 년 환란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떤 식의 환란인지는 모르나 그래도 대략적으로 삼 차 세계대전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끝난 다음에 예수님께서 지상 재림하신다는 거예요. 지상 재림 후에 이제 천년왕국이 이루어지는데 천년왕국 후에 심판이 있습니다. 심판이 있으면 이제 그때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이 하늘에서 내려오고 우주가 사탄이 물러가면 새롭게 된다는 것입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에 보면 아담 타락 전의 모습으로 이제 변화를 받게 되고 거기에서 악인들은, 사탄의 세력들은 꺼지지 않는 불못으로 다 던져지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살펴보면 그럼 뭐 여기 하늘이 올라가고 내려가고 그런다는데 하늘을 우리가 그냥 하늘 이루고 하늘들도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삼 층천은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고 하늘 보좌가 있는 곳이고 또 영계죠. 영계. 이 층천은 우주, 즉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우주 별의 모든 세계들, 어, 또 타락한 천사 루시퍼가 있는 곳입니다. 공중 권세 잡은 자라고 하고 있죠. 일 층천은 지상에서 백 킬로미터까지 일 층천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말하자면 공중권세 잡은 자, 어둠의 세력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그 혼돈스럽게 한 그 모습으로 그 만들어 놓은 자들이 거기에 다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아담이 범죄하기 전에 모습을 보겠습니다. 범죄하기 전에는 영원히 살 수 있는 썩지 않는 육입니다. 범죄하기 전에는. 또 인격으로 보면 그 혼적인 문제, 인격으로 보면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거죠. 한 그 속사람이, 우리가 말하는 하트라고 하는 속사람이. 그리고 영은 하나님의 영을 받았기 때문에 생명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영원히 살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어, 창조가 되었는데 아담이 그냥 타락했죠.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서. 그럼 타락한 모습은 어떤 식으로 되느냐 하면 시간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영원에서 영원히 살 수 있는 육에서 시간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썩는 육신으로 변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 부패성 때문에 어, 구백삼십 세에 죽게 되죠. 노아까지 다 어, 천여 년의 시간을 살 수 있는 사람들로 변화되면서 조금씩 조금씩 수명이 단축되어 갑니다. 그리고 그 인격, 즉 혼이라는 것도 하나님의 그 성품을 닮은 그 혼이 반역함으로 인해서 사탄의 성품으로 변합니다. 질투나 미움, 시기 이런 것들로 가득 차게 되죠. 우리의 그 성품이요. 그리고 타락해서 사탄의 영으로 사탄의 자녀가 돼서 사는 거예요. 결국은 지옥 자식으로. 그러나 처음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을 때는 하나님의 영을 받아서 생영이 되었는데 그만 죄를 짓는 바람에 그 생영이 사탄의 영으로 바뀌어져 버리는 거예요. 완전히. 피까지도. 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로 사 절입니다. 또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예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가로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거하시리니 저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저희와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아멘. 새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지면 저렇게 된다는 것이고요. 또 계시록 이십일 장 십이 절로 십칠 절을 봅니다. 크고 높은 성곽이 있고 열두 문이 있는데 문에 열두 천사가 있고 그 문들 위에 이름을 썼으니 이스라엘 자손 열두 지파의 이름들이라. 동편의 세 문, 북편의 세 문, 남편의 세 문, 서편의 세 문이니 그 성의 성곽은 열두 기초석이 있고 그 위에 어린 양의 십이 사도의 열두 이름이 있더라. 내게 말하는 자가 그 성과 그 문들과 성곽을 측량하려고 금 갈대를 가졌더라. 그 성은 네모가 반듯하여 장광이 같은지라. 그 갈대로 그 성을 측량하니 일만 이천 스타디온이요 장과 광과 고가 같더라. 성곽을 측량하며 일백사십사 규빗이니 사람의 측량 곧 천사의 측량이라. 아멘.
새하늘과 새 땅, 거룩한 성이 새 예루살렘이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장과 고와 높이가 다 같다는 거예요. 시편 십육 편 오 절로 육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내게 줄로 지어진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아멘. 여기 보면 산업이 나옵니다. 분깃이 나오고 구역이 나오는데요. 산업이 뭡니까? 기업이죠. 여호와께서 나에게 주실 것, 기업. 즉 무엇을 주시겠습니까? 하늘에 뭐가 있습니까? 별이 있으니까 별을 주시겠죠. 어? 우주 안에 있는 이런 지구와 같은 이런 별들을 얼마나 주실지 모르죠. 어, 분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또 땅을 표시할 때 쓰는 필지라는 말과 같습니다. 이 분깃이 땅을 표시할 때 쓰는 필지라는 말과 같은데, 즉 우리에게 어, 그런 그 별을 주시는데 우리가 필요한 그 필지를 주시겠다는 거예요. 땅을. 그럼 여기 구역이 또 나옵니다. 구역은 어떻게 말해야 될까요? 자기 영토를 말하는 거죠. 각 사람이 가지고 있는 영토. 그곳이 아름다운 것을 다윗이 봤다는 거예요. 자, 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이 절입니다. 성 안에 성전을 내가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아멘. 성전을 보지 못했다고 해요. 그것은 구약의 성전이 생긴 목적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의 예표였기 때문에 이미 주님이 오셔서 십자가 사건을 이미 이루심으로 성전이 필요치 않은 것입니다. 예수님이 함께 계시면 성전이 필요치 없지요. 필요가 없죠. 예수님이 성전 되시고, 우리가 성막이나 이런 것을 성전을 자세히 보면요, 그 전체가 다 예수님입니다. 성막 자체가. 근데 사람들은 성막을 어떤 그 물체 형식으로만 봐서 그렇지, 성막 자체를 다 뜯어서 보면 하나도 이유 없는 것이 없고 다 예수님을 표, 그 표징하는 것입니다. 상징하는 것이고요. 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삼 절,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이 되심이라. 아멘. 해와 달은 조그만 별들 가운데 있는 것의 일부입니다. 우주 전체를 보면요, 우리, 어, 태양계라는 것을 전체적으로 봐도요, 점 찍은 것밖에 안 돼요. 안 보여요. 아주 멀리 가면.
해는 하나님의 영광에 비하면 동네 촛불도 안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우리가 이걸 한번 생각해 봅시다. 지금 어두운 장소인데 어떤 작은 그 창을 통해서 햇빛이 쫙 비치면요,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그 먼지들이 다 보여요. 아주 미세한 먼지까지도. 신기해요. 아주 밝은 데 나오면 안 보여도 어두운 데서 쫙 햇빛이 비치면 그 작은 먼지 알갱이들이 다 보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비치면 해는 동네 촛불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밝으시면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다고 하셨죠. 그러므로 이 예루살렘 성 안에는 그 밝기가 하나님의 영광이 비친다는 것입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사 절 봅니다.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오리라. 아멘. 만국, 즉 각국의 족속들이라는 말입니다. 근데 빛 가운데라고 하셨는데 빛이 비추는 곳은 예루살렘의 성 안이고요. 그러므로 이 예루살렘 성 안에 각국의 족속들이 다니는 것을 본 것인데 땅의 왕들이 다닌다는 것입니다. 우주의 별들을 유업으로 받았던 이기는 자들이죠. 이긴 자들입니다. 사실은 성령께서 말씀하신 대로 특수한 소수의 성령의 열매 맺은 자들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영광으로 가득 찬 사람들, 영광체를 갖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 닮은 인격의 크리스찬들, 그러니까 많은 사람을 옳은 길로 인도한 사람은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나리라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우리에게 또는 저에게도 빛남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빛나는 자는 예수님처럼 성화되지 않으면 빛이 날 수가 없죠. 모세는 시내산에서 여호와를 만나고 내려왔을 때 그 얼굴에 광채가 나서 사람들이 두려워함으로 수건으로 얼굴을 가렸다고 했죠. 그렇게 빛이 나야 됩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오 절로 이십칠 절, 성문들을 낮에 도무지 닫지 아니하리니 거기는 밤이 없음이라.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리로 들어오겠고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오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 뿐이라. 아멘. 만국의 영광과 존귀가 뭡니까? 각 나라의 족속들이 자기가 갖고 있는 영광과 존귀는 어, 계급이 높고 아주 그 영화로운 자들이겠죠. 그런데 거기에 계급이 높지 않으면 예루살렘 성 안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어, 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칠 절에 보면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을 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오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 뿐이라 라고 하신 말씀이, 크리스찬 중에 구원받는다고 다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시는 것이 아니라 위의 계급에 속하지 못하면 들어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생명책에는 그 상급도 다 기록되어 있다는 것이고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을 주시고 아담이 어떻게 타락하였으며 타락돼서 어떤 모습으로 변했는지와 그의 그 수명이 영원한 세계에서 시간 세계 속으로 빠져서 하나님께서 정하신 시간을 살면 우리는 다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육신이 되었습니다. 그러함에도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사 우리가 다시 원래대로 영생하는 그러한 생명을 얻기 위하도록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 죄를 사하시고 피를 흘리심으로 죽으셨습니다. 그와 같은 그 하나님께서 보내신 성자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그를 의지하고 그를 따르고 그를 본을 닮는 것이 우리의 분명한 일일진데 우리는 그것을 외면하고 세상으로 달립니다. 세상으로 달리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푯대만 바라볼 수 있는 믿음 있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생명의 말씀을 주신 아버지 하나님께 무한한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려드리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준 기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